여러분 안녕하세요. 도롱뇽 키우는 유튜버 하니발입니다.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거는 이번에 제가 새로 데려오게 된 뉴트를 소개드리기 위해서예요. 몇 년 전까지는 꽤나 흔했지만 지금은 잘 찾아볼 수 없는 녀석이죠. 바로 Spanish Lip Newt입니다. 솔직히 저는 아직 이 녀석들이 우리나라에 남아있는지도 잘 몰랐어요. 네이버 블로그에 이제 키우시는 분이 한 분 계시긴 한데 그분은 이제 게시글을 자주 안 올리니까 아 이제 그분도 안 키우시나 했는데 제가 어떻게 기회가 생겨서 이렇게 Spanish Lip Newt를 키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아마 저하고 어떤 사육자분하고 그 다음에 네이버 블로그 그분하고 마지막으로 Spanish Lip Newt를 키우고 있을 거예요. 최대 삼십 센티미터까지 자라는 유럽 최대종이에요. 근데 이제 키울 때는 한 이십 센티미터 조금 넘게 자란다고 해요. 또 이제 뭐 육생이 가능한 다른 뉴트들과 달리 평소에는 거의 완전 수생에 가까운 녀석이라고 합니다. 다른 뉴트들과 달리 탈출을 잘 시도하지 않는다고도 해요. 이 Spanish Lip Newt는 그 이름처럼 바로 갈비뼈가 굉장히 독특한 녀석이에요. 얘가 위험을 느낄 경우 갈비뼈가 독과 함께 이 녀석 몸에서 뾰족하게 튀어나옵니다. 그래서 그걸로 적을 위협한다고 해요. 근데 또 웃긴 건 사람에게는 전혀 해가 없다고 합니다. 애초에 이 녀석들이 정말 뭐 죽기 직전까지 위협을 느끼지 않는 이상 그렇게 갈비뼈를 꺼내서 공격하는 일도 없고, 꺼낸다 해도 사람에게는 전혀 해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 녀석을 만약에 키우시게 된다면은 뭐 독에 대해 걱정할 필요는 하나도 없습니다. 그리고 이 Spanish Lip Newt의 특이한 점 중 하나는 바로 다른 뉴트와 달리 morph가 있다는 거예요. 눈앞에 보이시는 이 하얀 녀석이 바로 Spanish Lip Newt albino입니다. 눈이 빨갛죠? 그리고 뒤에 보이시는 저 야성스러움이 살아있는 녀석이 바로 노멀이고요. Spanish Lip Newt는 뉴트 중에서는 생명력이 굉장히 강하고 또 번식도 쉬운 걸로 알려져 있어요. 저도 그래서 이제 한번 데려와서 봤는데 확실히 먹성이라든지 헤엄이라든지 정말 좋습니다. 지금 같이 합사해서 키우고 있는 아마미 swordtail newt는 사료를 잘 못 먹고 냉장만 잘 먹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. 그러니까 냄새로 사료를 맡는데 입을 크게 벌려서 삼키지 못해요. 그런데 이 Spanish Lip Newt는 그런 거 상관없이 사료를 정말 잘 먹고요. 거기다가 완전 수생에 가까운 뉴트라서 그런지 몰라도 헤엄도 정말 잘 칩니다. 아마미 swordtail newt도 정말 활발한 편에 속하는데 이 녀석들은 그거보다 더 활발합니다. 정말 보는 맛이 있어요.
제가 스페니쉬 립 뉴트를 데려온 거는 이 녀석도 바로 고온 내성이 있는 뉴트라고 하기 때문이에요. 보통 뉴트를 거-, 많이 걱정하시는 게 여름에 방온도가 삼십 도가 넘어가는데 얘들이 녹지 않겠냐 하는 거잖아요. 그런데 이 녀석들도 어느 정도 고온 내성을 지니고 있어서 고온에서도 쉽게 잘 적응해서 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 한번 여름을 넘겨보려고 합니다. 몇몇 분들은 막 못생겼다 이런 말을 했는데 솔직히 저는 버젯프록이나 아프리카 발톱개구리 이런 애들보다는 훨씬 잘생기고 귀여운 것 같아요. 외모로는 솔직히 그렇게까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생명력이 좋다는 거를 되게 실감하는 게, 제가 이제 알비노 한 녀석을 데려올 때 다리 한쪽이 거의 썩어 들어갔어요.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잘라줬거든요. 다리를 잘라줬는데도 그 자리가 염증이나 그런 게 심하고 상처 부위가 많이 악화돼 있어서 아, 얘 잘 나을지 모르겠다 아, 라고 생각을 했어요. 아, 그런데 웬걸 금방 회복을 하더라고요. 지금 저기 다리 없는 거 보이시죠? 금방 상처 부위가 아물었고 이제 좀 있으면은 다리가 재생돼서 온전히 제 모습을 찾을 것 같아요. 아, 생각보다 너무 건강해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. 아마 다른 예민한 뉴트 같았으면은 금방 죽었을 텐데 상처가 정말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. 지금 제 평가로는 외모는 다른 뉴트에 비해서 조금 떨어지는 면이 있긴 하지만, 하지만 사료를 너무나 잘 먹고 거기다 헤엄도 잘 치고 고온 내성도 있고 거기다 생명력도 끈질기니 아, 굉장히 좋은 뉴트인 것 같아요, 키우기에. 처음에는 워낙 외모에 대한 소문이 많이 돌아서 아, 각오해야겠다 했는데 막상 이렇게 어항에 넣고 데리고 보니까 아, 정말 좋은 뉴트예요, 진짜. 이 스페니쉬 립 뉴트의 특징 중 하나는 다른 뉴트에 비해서 비교적 브리딩이 쉽다는 거예요. 별다른 쿨링을 요구하지도 않고 거기다가 한 번에 많은 개수 알을 낳는다고 하니 저도 한번 잘 키워서 브리딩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이 Spanish lip newt들이 얼마나 먹성이 좋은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미 아까 밥을 준 상태인데 지금 저도 또 먹을 거예요, 아마. 들어갔습니다, 사료가. 아마미 swordtail newt는 냄새를 맡아도 저거 잘 못 먹었어요. 근데 Spanish lip newt는 다릅니다. 자, 보이십니까? 방금 하나 먹었죠? 저렇게 정말 잘 찾아 먹어요. 알비노라서 시력이 나쁠 텐데도 불구하고 정말 활발해져갖고 너무 잘 먹어요. 자, 다른 뉴트한테 입질도 좀 하고 저렇게 사료를 잘 먹습니다. 보통 뉴트들은 상처가 나면은 거식이 와요. 그런데 이 보이시는 녀석은 저렇게 다리가 잘렸는데도 그런 거와 상관없이 밥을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.
아무튼 이렇게 스페니쉬 립 뉴트를 소개해 봤습니다. 옛날에는 좀 어느 정도는 구하기 쉬운 녀석이었는데 요즘에는 정말 매물을 보기가 힘드네요. 요즘 유럽 쪽에서 뭐 수출이라든지 반입이라든지 그런 규제가 굉장히 심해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도 샵에서 이 녀석들을 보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. 제가 번식을 시켜야 여러분들도 얘네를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새로운 만남, 가까워진 이별, 이 말이 실감이 나는 녀석들입니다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다음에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